에스라 에스라 1장 바사왕 고레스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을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시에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되 바사왕 고레스는 말하노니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세상 모든 나라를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사 유다 예루살렘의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참 신이시라 너희 중에 그의 백성 된자는 다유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라. 그는 예루살렘의 귀신 하나님 이시라. 그 남아 있는 백성이 어느 곳에 머물러 살든지 그곳 사람들이 마땅히 은과 금과 그밖에 물건과 짐승으로 도와주고 그 외에도 예루살렘에 세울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이물을 기쁘게 드릴지니라 하였더라. 이에 유다와 베냐민 족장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그 마음이 하나님께 감동을 받고 올라가서 예루살렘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고자 하는 자가 다 일어나니. 그 사면 사람들이, 은 그릇과 금과 물품들과 짐승과 보물로 돕고, 그 외에도 이물을 기쁘게 드렸더라. 고레스 왕이 또 여호와의 성전 그릇을 꺼내니, 예적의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서 옮겨다가, 자기 신들의 신당에 두었던 것이라. 바사왕 고레스가, 참고지기 미드르다에게 명령하여, 그 그릇들을 꺼내어 세어서 유다 총독 세스바살에게 넘겨주니. 그 수는, 금접시가 서른 개요, 은접시가 천 개요, 칼리 스물아홉 개요. 금 대접이 30개여 그보다 못하는 대접이 410개여 그 밖에 그릇이 천개이니금은 그릇이 모두 5400개라 사로잡힌 자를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으로 데리고 갈 때에 세스바살이 그 그릇들을 다 가지고 갔더라. 에스라 2장. 옛적에 바벨론 왕네부가의 사력에 사로잡혀 바벨론으로 갔던 자들의 자손들 중에서 누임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다 도로 돌아와 각기 각자의 성읍으로 돌아간 자. 고스루바벨과예수아와 누헤미야와 스라야와 루엘라야와 모르드게와 빌산과 미스발과 비베왈루금과 바하나 등과 함께 나온 이스라엘 백성의 명수가 이러하니 파루스 자손이 2172명이요. 수바디아 자손이 372명이요. 아라 자손이 775명이요. 바한 모압 자손 곧예사와 요압 자손이 2812명이요. 엘람 자손이 1254명이요. 사투 자손이 945명이요. 사께 자손이 760명이요. 바니 자손이 642명이요. 푸베 자손이 623명이요. 아스가 자손이 1222명이요. 아도니감 자손이 666명이요. 비글의 자손이 2056명이요. 아든 자손이 454명이요. 아들 자손 곧 히스게아 자손이 98명이요. 베세 자손이 323명이요. 요라 자손이 112명이요. 하숨 자손이 223명이요. 깃발 자손이 95명이요. 베들레헴 사람이 123명이요. 에도바 사람이 56명이요. 아나도 사람지 128명이요. 아스마회 자손이 42명이요. 기레다림과 급이라와 베로 자손이 743명이요. 라마와 케바 자손이 621명이요. 민마스 사람이 122명이요. 베델과 아이 사람이 223명이요. 느보 자손이 52명이요. 막비스 자손이 156명이요. 다른 엘람 자손이 1254명이요. 하림 자손이 320명이요. 로드와 하딕과 오너 자손이 725명이요. 여리고 자손이 345명이요. 스나 자손이 3630명이었더라. 제사장들은 예수와의 집녀다야 자손이 973명이요. 임멜 자손이 1052명이요. 바스훌 자손이 1247명이요. 하림 자손이 1017명이었더라. 레위 사람은 호다우야 자손 곧 예수와 간미 자손이 74명이요. 노래하는 자들은 아석 자손이 128명이요. 문지개 자손들은 살룸과 아들과 달문과 악굽과 하디다와 소베 자손이 모두 139명이었더라. 에디님 사람들은 시하 자손과 하수바 자손과 다빠우 자손과 게로스 자손과 시아하 자손과 바돈 자손과 르바나 자손과 하가바 자손과 악굽 자손과 하갑 자손과 사믈레 자손과 하난 자손과 기델 자손과 가엘 자손과 라야 자손과 르신 자손과 느고다 자손과 가쌈 자손과 우사 자손과 바세아 자손과 베세 자손과 아스나 자손과 누님 자손과 느부심 자손과 박북 자손과 하그바 자손과 하루 자손과 바슬로 자손과 밀다 자손과 하르사 자손과 바르고스 자손과 시스라 자손과 테마 자손과 느시아 자손과 하디바 자손이었더라. 솔로몬의 신하의 자손은 소대 자손과 하소벨의 자손과 부르다 자손과 야흘라 자손과 다르곤 자손과 기델 자손과 수바디아 자손과 하딜 자손과 보게레 타스바임 자손과 아미 자손이니. 모든 느디님 사람과 솔로몬의 신하의 자손이 392명이었더라. 델멜라와 데라르사와 그룹과 아딴과 이멜에서 올라온 자가 있으나 그들의 조상의 가문과 선조가 이스라엘에 속하였는지 밝힐 수 없었더라. 그들은 들라야. 자손과 도비아 자손과 느고다 자손이라 모두 652명이요. 제사장 중에는 하바야 자손과 하구스 자손과 바르실레 자손이니 바르실레는 길라사람 바르실레의 딸 중에 한 사람을 아내로 삼고 바르실레의 이름을 따른 자라. 이 사람들은 계보 중에서 자기 이름을 찾아도 얻지 못하므로 그들을 부정하게 여겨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지 못하게 하고 방백이 그들에게 명령하여 오림과 둥림을 가진 제사장이 일어나기 전에 지선물을 먹지 말라 하였느니라. 온 회중의 합계가 4 2360명이요. 그 외에 남종과 여종이 7,337명이요 노래하는 남녀가 200명이요. 말이 7,36이요 노세가 2 4 5요 낙타가 4 3 5요 나귀가 6,720이었더라. 어떤 족장들이 예루살렘에 있는 여호와의 성전에 이르러 하나님의 전을 그곳에 다시 건축하려고 이물을 기쁘게 드리되 힘자라는 대로 공사하는 금고에 드리니 금이 6만천다리기요 은이 5천만에요 제사장의 50백벌이었더라. 이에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백성 몇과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과 느디님 사람들이 각자의 성읍에 살았고 이스라엘 무리도 각자의 성읍에 살았더라. 에스라 3장. 이스라엘 자손이 각자의 성읍에 살았더니 일곱째 달에 이르러 일제히 예루살렘에 모인지라. 유사닥의 아들 예수아와 그의 형제 제사장들과 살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그의 형제들이 다 일어나 이스라엘 하나님의 재단을 만들고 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율법에 기록한 대로 번제를 그 위에서 드리려 하세. 무리가 모든 나라 백성을 두려워하여 제단을그 터에 세우고 그 위에서 아침 저녁으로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며 기록된 규례대로 초막절을 지켜 번제를 매일 정수대로 날마다 드리고 그 후에는 항상 드리는 번제와 초하루와 여호와의 모든 거룩한 절개의 번제와 사람이 여호와께 기쁘게 드리는 예물을 드리되 일곱째 달 초하루부터 비로소 여호와께 번제를 드렸으나 그때의 여호와의 성전 지대는 미처 놓지 못한지라 이에 석수와 목수에게 돈을 주고, 또 시돈, 사람과 두로 사람에게 먹을 것과 마실 것과 기름을 주고, 바사왕 고레스의 명령대로, 백향목을 레바논에서 육바해변까지 운송하게 하였더라. 예루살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에 이른 지, 2년 둘째 달에, 쏠디엘의 아들 스루빠들과 유사닥의 아들 예수와 다른 형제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물을 사로잡혔다가, 예루살렘에 돌아온 자들이 공사를 시작하고, 20세 이상의 레위 사람들을 세워, 여호와의 성전 공사를 감독하게 함에, 이에 예수아와 그의 아들들과 그의 형제들과 간멜과 그의 아들들과 유다 자손과 헤나다 자손과 그의 형제 레위 사람들이 일제히 일어나 하나님의 성전 일꾼들을 감독하니라 건축자가 여호와의 성전의 기초를 놓을 때에 제사장들은 예복을 입고 나팔을 들고 아삽 자손 레위 사람들은 제금을 들고 서서 이스라엘 왕 다윗의 그대로 여호와를 찬송하되 찬양으로 화답하며 여호와께 감사하여 이르되 주는 지극히 선하심으로 그의 인자하심이 이스라엘에게 영원하시도다 하니 모든 백성이 여호와의 성전 기초가 누임을 보고 연호와를 찬송하며 큰 소리로 즐거이 부르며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나이 많은 족장들은 첫 성전을 보았으므로 이제 이 성전의 기초가 누임을 보고 대성통곡하였으나 여러 사람은 기쁨으로 크게 함성을 지르니 백성이 크게 외치는 소리가 멀리 들림으로 즐거이 부르는 소리와 통곡하는 소리를 백성들이 분간하지 못하였더라. 에스라 사장, 사로잡혔던 자들의 자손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한다. 함을 유다와 베냐민이 대적이 듣고, 스룹바들과 족장들에게 나와 이르되, 우리도 너희와 함께 건축하게 하라. 우리도 너희 같이 너희 하나님을 찾노라. 아수르 왕이 살았더니 우리를 이리로 오게 한 날부터 우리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노라 하니. 스룹바들과 예수아와 기타 이스라엘 족장들이 이르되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는데 너희는 우리와 상관이 없느니라 바사 왕 고레스가 우리에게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홀로 건축하리라 하였더니 이로부터 그땅 백성이 유다 백성의 손을 약하게 하여 그 건축을 방해하되 바사 왕 고레스의 시대부터 바사 왕 다리오가 즉위할 때까지 관리들에게 뇌물을 주어 그 계획을 막았으며 또아하수에로가 즉위할 때에 그들이 그를 올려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을 고발하니라. 아닥사스다 때의 비슬람과 미드르닷과 다브엘과 그의 동료들이 바사왕 아닥사스다에게 글을 올렸으니 그 글은 아람 문자와 아람 방언으로 써서 진술하였더라. 방백루흠과 서기관 심세가 아닥사스다 왕에게 올려 예루살렘 백성을 고발한 그 글에 방백루흠과 서기관 심세와 그의 동료 디나 사람과 아바사 사람과 다블레 사람과 아바세 사람과 아렉 사람과 바벨론 사람과 수산 사람과 대해 사람과 엘람 사람과 그 밖에 백성 곧 존귀한 오스나빨이 사마리아 성과 유브라데 강 건너편 다른 땅에 옮겨둔 자들과 함께 고발한다 하였더라 아닥사스다 왕에게 올린 그 글의 초보는 이러하니 강 건너편에 있는 신하들은 왕에게 아뢰나이다 당신에게서 우리에게로 올라온 유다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이 폐역하고 악한 성읍을 건축하는데 이미 그 기초를 수축하고 성곽을 건축하오니 이제 왕은 아시옵소서, 만일 이 성읍을 건축하고, 그 성곽을 완공하면, 저무리가 다시는 조공과 관세와 통행세를 바치지 아니하리니, 결국 왕들에게 손해가 되리이다. 우리가 이제 왕궁의 소금을 머금으로 왕이 수치당함을 참아 보지 못하여, 사람을 보내어, 왕에게 아뢰오니. 왕은 조상들의 사기를 살펴보시면, 그 사기에서 이 성읍은 폐역한 성읍이라, 예로부터 그중에서 항상 반역하는 일을 행하여, 왕들과 각도의 손해가 된 것을 보시고 아실지라, 이 성읍이 무너짐도 이 때문이니이다. 이제 감히 왕에게 아뢰오니 이 성읍이 중간되어 성곽이 준공되면 이로 말미암아 왕의 강 건너편 영지가 없어지리다 하였더라. 왕이 방백 루흠과 서기관 심세와 사마리아에 거주하는 그들 동관들과 강 건너편 다른 땅 백성에게 조소를 내리니 일러스되 너희는 평안할지어다. 너희가 올린 글을 내 앞에서 낭독시키고 명령하여 살펴보니 과연 이 성읍이 예로부터 왕들을 거역하며 그 중에서 항상 폐역하고 반역하는 일을 행하였으며 예적에는 예루살렘을 다스리는 큰 군왕들이 있어서, 강 건너편, 모든 땅이 그들에게, 조공과 관세와 통행세를 다 바쳤도다. 이제 너희는 명령을 전하여, 그 사람들에게 공사를 그치게 하여, 그 성을 건축하지 못하게 하고, 내가 다시 조서 내리기를 기다리라. 너희는 삼가서, 이 일에 게으르지 말라, 어찌하여 화를 더하여, 왕들에게 손해가 되게 하라 하였더라. 아닥사스다 왕의 조서 조보니, 루홈과 서기관 심세와, 그의 동료 앞에서 낭독됨에 그들이 예루살렘으로 급히 가서, 유다 사람들을 보고, 권력으로 억제하여 그 공사를 그치게 하니, 이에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의 성전공사가 바사 왕다료 제2년까지 중단되니라.